만약 절친이 흡혈귀가 되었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절친이 흡혈귀 되었을 때 유형. 첫 번째, 착각형.
난 흡혈귀다. 너의 피를 바쳐라.
와, 끼야야, 너 진짜 코스프레 완벽한데? 할로윈 파티 하는 거야? 대박 멋지다. 근데 할로윈 지났어, 바보야. <laughs> 아우, 쪽팔려. 두 번째, 믿지 않는 형.
나 진짜 흡혈귀야.
에이, 또 거짓말. 너는 진짜 입만 벌리면 구라야. 제발 적당히 좀 해. 재미없어.
나 진짜라니까.
진짜 허언증 그거 병이야, 병. 병원에 가봐.
아, 나 진짜 진짜라니까. 왜 안 믿어? 나 흡혈귀야.
아, 진짜 허언증 말기. 너가 흡혈귀면 나는 귀신이다, 귀신. 멍청아.
진짜 내가 흡혈귀라고. 뱀파이어 드라큘라. 진짜 속고만 살았냐?
그래, 속고만 살았다. 네가 한두 번 거짓말을 했어야지. 양치기 소년아.
진짜 레알로 흡혈귀야.
그럼 증명해봐. 박쥐로 변신해봐. 까꿍. 세 번째, 고함 지르는 형.
어! 시끄러, 이 자식아.
네 번째, 그리고 도망치는 형. 와, 진짜 레알, 레알 뱀파이어였다니.
야, 네가 도망쳐봤자 내 손바닥 아니야.
다섯 번째, 살려주세요, 형. 아, 살려주세요. 토끼야님, 제발 살려주세요. 그동안 구라친다고 무시해서 미안해요. 근데 그거 다 사실이었잖아요. 제발 살려주세요. 맨날 구라만 치니까 제가 몰라뵀어요. 여섯 번째, 피 나눠주는 형.
배고프지 왈왈? 자, 내 피 왈왈. 조금만 먹어 왈왈. 미안, 계피는 안 먹어.
일곱 번째, 무시하는 형.
야, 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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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비켜! 선생님 바빠!
여덟 번째, 부러워하는 형.
와, 진짜 부럽다. 나도 흡혈귀가 되고 싶어.
아홉 번째, 경찰에 신고하는 형. 저기요, 경찰서죠? 지금 제 친구가 흡혈귀가 되었어요.
에?
뭐, 뭐, 뭐요?
흡혈?
뱀파이어요, 뱀파이어, 드라큘라!
학생, 저번에는 좀비가 되었다더니 진짜 장난이 좀 심하잖아. 너 계속 장난 전화하면 정말 철컹철컹 한다.
야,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.
거짓말.
언젠가 안 생길 거야. 구독, 좋아요.